안녕하세요, 테봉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 오너들의 최대 난제 이더블유아이에 대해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EWI 대부분 아시겠지만 핵심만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. 차를 사면 제조사에서 혹시 모를 결함에 대해서 보증을 해줍니다. 그러니까
너 잘못 없으면 우리가 그냥 고쳐줄게.
뭐 이런 거죠. 공짜로 고쳐주는데 각 부품마다 보증 기한이 다릅니다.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 첫 번째로 구동장치랑 배터리 보증이에요. 이거는 구매일로부터 팔 년 또는 십육만 킬로미터를 보증해줍니다. 여기서 구동장치는 차량 바퀴를 굴리는 모터와 관련된 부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배터리는 다 아시는 것처럼 고전압 배터리를 말합니다. 두 번째로 구동장치와 배터리를 제외한 다른 부품들의 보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걸 기본 차량 제한 보증이라고 부르고 사 년 또는 팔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을 해줍니다. 두 보증 모두 구매 후 경과기간이나 운행거리로 보증이 제한되는데 선도래하는 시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즉, 차 사고 사 년 또는 팔만 킬로미터 전에는 과실이 없을 때 무료로 수리를 받을 수 있고, 이더블유아이는 이 기본 보증을 사 년 또는 팔만 킬로미터 더 늘리는 것을 말합니다. 타이어를 포함한 소모품과 견인 서비스는 제외된다고 하네요. 주니퍼의 경우 EWI 가입비는 삼백만 원에서 삼백팔십만 원이고요. 차량 출고 시점에 따라서 가입 비용이 점차 상승하게 됩니다. 삼십 일 이내 출고한 차량은 삼백만 원인데 주니퍼의 경우 유월 삼십일까지 출고한 차량에 한해서 육십 일 이내까지 삼백만 원에 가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제가 이전 차를 십 년 동안 몰면서 수리비로 삼백만 원을 쓴 것 같지 않아서 비싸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수입차의 차량 가격까지 생각하면 과연 비쌀까요? 다른 독일 삼 사랑 비교해보면 세 개 회사 모두 대략 삼 년 연장에 가격도 삼백만 원 내외인 걸 보면 테슬라는 사 년 연장이기에 타사에 비해 비싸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추가로 주니퍼랑 폴스타 사 비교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폴스타도 찾아봤는데, 폴스타 사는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일반 보증은 가능하지만 추가로 보증 연장은 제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가입하시려면 기본 보증 만료 이전 차량만 가입이 가능하고요. 즉 출고한 지 사 년이 되지 않았고 운행거리가 팔만 킬로미터보다 적어야 합니다. 이전과는 다르게 따로 차량 상태를 확인하지는 않는 것으로 확인됩니다. 그러니까 전장류나 다른 물품을 설치하셨다면 제거한 다음에 수리 요청하면 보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. 가입 방법은 테슬라 앱에서 가능한데 주니퍼 출고한 분들은 아직 앱에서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분들은 EWI 전담센터 사이트에서 가입하시면 됩니다.
나는 자동차 보험 들 때 자차 보험 들어서 그걸로 하면 되는데.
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. 자차 보험의 경우 사고가 나서 차량이 파손되었을 경우만 가능합니다. 대부분의 보험사에서 자동차 보험 말고 자동차 고장수리 보장보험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데요. 이 상품의 경우 전기차는 가입 대상이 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EWI 연장보증보험을 가입하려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. 문제의 핵심은 출고하고 사 년 또는 팔만 킬로미터까지 수리비가 삼백만 원 이상 나올 것인가죠. 그래서 가장 많은 수리비 항목을 조사해봤습니다. 첫 번째로 스티어링 어시스트 감소라는 오류인데요. 이 오류가 나면 스티어링 휠 조향이 힘들어진다고 합니다. 수리해야 할 경우 steering rack이라는 부품을 교체해야 하고 대략 삼백에서 사백오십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. 이 부품 수리를 얼마나 빈번하게 하는지 티케이씨 카페에서 제목으로 스티어링 어시스트를 검색을 해봤는데요. 검색했을 때 삼십 건 정도가 조회되었습니다. 수리에 대한 전체 통계 데이터가 없어서 무의미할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수준인지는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공조장치입니다. 에어컨이나 히터가 나오지 않는 고장인데요. 모니터에는 에이 사사칠이라는 오류가 뜬다고 하네요. 공조장치의 고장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고 그런 의미는 여러 개의 부품이 교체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. 주로 교환되는 부품을 살펴보면 super manifold assembly라는 부품이 백팔십만 원, 에어컨 컴프레셔가 백십만 원, 그리고 그 외에 연결 라인이 이십팔만 원, 칠만 원 정도 한다고 하네요. 공인비까지 하면 최대 사백만 원 가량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티케이씨 카페에서 제목으로 에이 사사칠, 실내 온도 조절, 에어컨 수리 등으로 검색을 해봤는데 대략 백 건 정도가 검색되었습니다. 세 번째로 보통 이야기하는 카컴인데요. 차량을 제어하는 컴퓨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전자 제어 유닛이라고 부르기도 한다네요. 이 부품이 고장나면 카메라가 안 나온다던가 모니터가 먹통이 된다던가 하는 등의 증상이 나옵니다. 보통 교체 비용이 이백칠십만 원 가량 한다고 하고요. 카페에서 제목으로 카컴 검색하면 이십오 년에만 대략 이백 건 이상 검색되었습니다. 심지어 주니퍼 차량도 교체했다는 글을 봤습니다. 네 번째로 헤드라이트인데요. 개당 백팔십만 원가량의 교체 비용이 나온다고 하고요. 카페에서 헤드라이트 수리, 라이트 수리, 매트릭스 등으로 검색해봤는데 수리 건수는 열 건 미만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서스펜션 관련 upper arm, lower arm입니다. 이 부품이 고장나면 앞바퀴 서스펜션에서 조향하거나 방지턱 넘을 때 찌그덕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. 주요 부품 가격을 보면 upper arm 두 개에 삼십에서 사십만 원, compliance link 두 개에 사십만 원, 레터럴 링크 두 개에 오십만 원, Wheel alignment 조정에 이십오만 원 정도 한다고 하네요. 이 부품 전체를 다 교체하는 경우는 보지 못했고 대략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카페에서 제목으로 upper arm 검색하면 대략 오백 건, lower arm 검색하면 스무 건 정도 나오네요. 정리해보자면 스티어링 어시스트 감소 오류는 사백만 원 정도, 공조장치 에어컨의 경우 삼백오십만 원, 카컴 이백칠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. 헤드라이트 한 개에 백팔십만 원, 서스펜션 하체의 경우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, 스티어링 어시스트 감소 오류가 사백만 원으로 가장 비싼 수리에 속했고 가장 빈도가 높은 수리는 카컴으로 이백칠십만 원 정도의 수리비가 들었습니다. 자, 그럼 구매한다와 안한다의 입장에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먼저 구매를 결정했을 경우 이유입니다. 제 경우 주행거리가 짧고 사 년을 모두 보장받을 수 있으니까 가입하는 게 좋다는 생각입니다. 다음으로 부품비와 공임비는 점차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사 년 뒤 수리비가 십 퍼센트만 증가해도 이십에서 오십만 원이 더 늘어나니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죠. 지금 가입해두면 나중에 비용이 증가해도 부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테슬라는 전자제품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자제품은 언젠가는 고장나고 십 년 동안 고장나지 않을 확률이 낮습니다. 게다가 카컴 수리 빈도만 봐도 십 년 동안 차를 운행하면 한 번은 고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수리비 걱정에 전전긍긍 할 바에 그냥 하고 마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제가 문콕 걱정에 도어가드 붙였더니 마음이 정말 편합니다. 이더블유아이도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자, 그러면 구매하지 않을 이유도 말씀드려볼게요. 주행거리가 일 년에 삼만 이상이면 가입을 해도 얼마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연장보험은 말 그대로 보험, 보험회사가 상품을 만들고 사람들을 가입시키는 이유는 보험회사 이득이 되기 때문이죠. 확률로만 따지면 안 하는 게 이득입니다. 테슬라 차량이 나온 지가 꽤 되었고 사설업체도 계속 늘어나는 중입니다. 실제로 수리비가 가장 많이 나오는 스티어링 랙을 사설업체에서 백삼십만 원에 견적 받았다는 글을 보았습니다. 그리고 서비스 센터 메케닉에게 물어봐도 모델 쓰리나 Y는 삼백만 원 수리비 넘기가 힘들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출처는 커뮤니티인데 카더라라 정확하지는 않습니다. 이더블유아이는 기본 보증의 연장이지만 고장이 나야만 고쳐준다고 하는데요. 예를 들어 라이트 유브이 코팅 벗겨짐, 가죽 시트 들뜸 등의 경우 출고 후 기본 보증으로는 가능하지만 이더블유아이는 수리 안 해준다고 하네요. 약관에 보면 기능의 일부 또는 전부를 상실해야 하는데 라이트 유브이 코팅 벗겨지는 경우는 헤드라이트의 기능을 상실했다고 보지 않는 거죠. 출고 후 보증해주는 건 서비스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기본 보증 만료 전 점검을 받을 수 있어서 문제점을 발견하고 무상수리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이 경우에는 주로 하체 서스펜션을 진단받고 수리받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전장류 설치나 차량 순정이 아닐 경우는 보증 거부가 있을 수 있어서 해체에 비용이 든다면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구매한다와 하지 않는다의 입장에서 정리를 해봤는데요.
결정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을까요? 저는 아직 결정을 못 내렸고요. EWI 프로모션 기간이라 칠월 말까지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EWI 가입을 결정 또는 결정하지 않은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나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